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하는 교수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월요일날 중국열병에 확진이 됐죠. 그래서 화수는 몸이 굉장히 아팠어요. 막 목도 찢어질 것 같고 기침도 굉장히 많이 하고 미열도 있고 해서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고, 목요일부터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해서 이제 오늘은 토요일인데 몸 상태가 뭐 아직 완전히 정상은 아니지만 한 칠, 팔십 퍼센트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 저는 오미크론 별로 안 아프다 그러길래 어, 일주일 자가격리 하니까 뭐 한 이, 삼 일 아프고 뭐 나머지 이틀은 그동안 밀렸던 일들도 좀 하고 그리고 운동도 좀 하고 할 수 있겠다 하고 내심 좀 기대를 했는데 진짜 일주일 내내 아프다가 뭐 거의 다 끝나버렸네요. 이제 내일 자정에는 격리 해제가 되니까 뭐 사실상 다 끝났죠. 어, 지금 운동을 일주일 조금 넘게 쉬었어요. 원래 저번 주말에는 확진이 안 됐었는데 아들이 확진돼가지고 케어해 주느라 운동을 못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확진이 돼가지고 운동을 쭉 쉬었죠. 그래가지고 오늘 퍼포먼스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오늘 프로그램 상에는 원래 벤치 사 렙 알피이 텐 하는 날이에요. 계획대로 했으면은 백이십오 사 회 반복으로 해야 되는데 일단 웜업 하면서 좀 간을 보고 너무 무겁다 싶으면은 한 백이십 정도로 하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달라 보이죠? 카메라를 하나 새로 샀어요. 소니 지브이 원을 새로 샀는데 확실히 그 고프로는 액션 캠이고 센서가 작다 보니까 좀 집안에서 찍으면은 너무 화면이 어둡게 나오거나 그 화질이 안 좋아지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어, 확실히 카메라를 바꾸니까 화질이 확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쵸? 또, 어, 괜히 말이 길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어, 이것도 또 한 열흘 쉬었나? 음, 한 열흘 만에 하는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네, 아, 지금 실수로, 어, 백 킬로그램 세트를 녹화를 못했는데 어쨌든 지금 웜업을 백 킬로그램, 어, 삼 회 반복까지 끝냈어요. 좀 몸이 안 좋은 게 느껴지는 게, 예, 세트를 진행을 하는데 자꾸 좀, 어, 식은땀이 나네요. 이게 예, 운동해서 더워서 나는 땀이 아니라 식은땀이야. 알피이 텐 세트를 지금 고민 중이에요. 백이십으로 할지 백이십으로 할지. 어, 그래서 일단은, 어, 백십오 싱글 하나 해보고 얼마나 무거운지 느낌 본 다음에, 어, 최종 알피이 텐 세트 무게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백십오 싱글 가보도록 할게요.
No! God, please, no!
아, 나 환장하겠네. <laughs> 카메라 바꾸니까 자꾸 깜빡하고 녹화 버튼을 안 눌러요. <laughs> 아직 미치겠네. 백십오 싱글도 지금 녹화가 안 됐어. 메인 세트는 진짜 까먹으면 안 된다. 아직. 아, 백이십, 아, 백이십오 할까? 백이십 할까? 아, 일단 못 먹어도 백이십오 가겠습니다.
가자!
뭐 네 개째는 실패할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이악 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백이십오, 사 회 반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녹화 까먹지 말자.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 You ain't gonna make it, you ain't never ever gonna break it. You can never beat them and they're better than you face it. Thinking that they give a damn, you're not thinking straight, kid.
하, 보시다시피 네 개째에서 깔렸네요.
No, they don't give a damn, you got what I'm saying. I'm not fucking playing, I'll give it to you straight, man.
아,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
There's too many others and you're not that great, man. Stop what you're saying, stop what you're making.
백이십 하면은 될 것 같았고 백이십오 하면은 네 개째에 깔릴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씨, 정확하게 깔렸네요.
Everybody here knows that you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All these fucking thoughts
뭐 몸 상태 감안하고 뭐 일주일 넘는 공백 기간 생각하면은 뭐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벤치 세 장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몸 상태가 안 좋은 게 어, 실패 지점까지 갔더니 진짜 힘이 쫙 빠져요. 벤치 백오프 세트만 하고 나면 상체 보조 운동 어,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하면은 돼서 오늘 그렇게 피로도가 아주 높은 프로그램은 아니라서 좀 다행입니다. 아, 다음 시간에 할 스쿼트 사 회 반복 알피이 십 세트도 상당히 걱정되는데 스쿼트는 진짜 욕심내지 말고 가야겠어요. 백이십오 삼 회 반복은 뭐 깔끔하게 정지까지 잘해서 성공을 했으니까 아, 뭐 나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백오프하고 보조 운동 한 다음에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원래는 벤치 세 세트를 더 했어야 되는데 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강도 높게 세 세트 가져가기에는 좀 무리인 것 같아서 그냥 백 킬로그램로 무게 확 낮추고 한 열 개만 밀고 오늘 마무리하자 그러고 그냥 열 개 밀어버렸어요. 터치앤고로. 보조 운동은 몸 적응시킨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볍게 하고 오늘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보조 운동 영상들은 뒤쪽에 붙여 놓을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진짜 건강 조심하세요. 어, 요즘 워낙 확진자가 많이 나와서 피해가기 어려운 상황인 건 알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되도록이면 피해가시고 만약에 확진되더라도 어, 저처럼 좀 많이 아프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회복해서 더 힘있는 <laughs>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출석 체크는 좋아요, 가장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I'm in a race that everybody's chasing fast. They wanna be that someone on the screen at last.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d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